안녕하세요. 송재원 헤어샵입니다. 아, 요번에는 제가 저번에 동영상은 전체적으로 제가 셀프 커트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는 지인들이 조금 더 좀 세부적으로 자세히 설명해 주기를 원하는 것 같아서 제가 요번에는 급하지 않게 그냥 천천히 좀 늦게 가더라도 자세히 천천히 가르쳐 드리는 방법으로 좀 취해드려서 여러분께 좀, 어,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다시 동영상을 찍게 됐어요. 음, 커트라는 게 식구들 머리 자르는 거지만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게, 어, 자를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요번에는 뒤에 섹션, 커트 머리인데 뒤에 섹션을 어떻게 자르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준비할게요. 예, 우선 집에서 만약에 셀프 커트를 하실 때 머리카락이 좀 이렇게 들-, 뭐, 옷 안에 들어가면 몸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좀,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수건을 좀 먼저 껴주세요. 수건을 껴주고 드라이포 같은 거나 커트포나 하나 사시면 한 엄청 오래 쓰니까 하나 장만하시는 게 나을 듯 싶고, 자, 저는 이렇게 머리카락 안 들어가게끔 잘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자르지만 이렇게 해서 자르거든요. 뒤에서 이렇게 안 보고 감으로 자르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감으로 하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러니까 연습을 좀 하긴 해야죠. 아무래도 이렇게 고무 이런 거 이런 걸 대면 좀 확실히 좀 잘 안 들어가니까 그렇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뒤로 돌리겠습니다. 저번에 앵글이 안 맞아가지고 그때 조금 약간 조금 동영상 찍은 게 좀 그랬거든요. 요번엔 잘 맞춰야 될 텐데, 우선은 뒤 섹션을 먼저 탑니다. 밑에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이게 밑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밑부분 되는 거를 이제 이렇게 이미지를 생각을 한 다음에 이렇게 섹션을 탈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이 날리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 섹션을 타는 거예요. 가로 섹션 타는 것보다 세로 섹션이 조금 밑선이 좀 얄, 날렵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세로, 세로로, 이렇게 세로로 손가락이 세로로 되게끔 잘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딱딱딱딱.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손가락이 너무 여기 위, 어, 너무 위까지 올라가지 말고 여기 중간까지 해가지고 딱 끊어지는, 자를 때 너무 이렇게 살점 같은 게 나갈 수 있으니까 중간까지만 이렇게 감으로 하다 보면 음, 중간까지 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걸로 이렇게 딱딱딱딱
여기 가면 여기까지 가는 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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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세로 섹션 뜹니다. 또 이번에는 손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여, 여기가 이렇게 차로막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밑에 섹션 또 떠가지고 그러다 보면 여기 섹션하고 여기 섹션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밑, 밑에를 본 다음에, 아이고 머리카락이 여기 들어가 있네. 이렇게 커트보가 잘 안 됐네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그런 다음에 또 이제 위에 섹션을 뜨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세로 섹션. 그렇게 자르다 보면 여기 머리가 이렇게 내려서 차로막에 떨어지는 거거든요. 세로 섹션입니다. 좀 바꿔가면서 세로 섹션. 자, 이제 세 번째 섹션입니다. 여기 세 번, 여기 섹션하고 여기 세, 위에 섹션하고 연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 여기 섹션하고 여기 섹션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밑에 부분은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눈썹 바리깡으로 이렇게 밑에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저 눈썹 바리깡으로 잘 밀거든요. 눈썹 바리깡으로 좀 덜 밀었다고 생각하면 이제 눈썹 손질하는 걸로 이걸 좀 밀어주면 좋죠. 워낙 민머리가 길어가지고. 자, 이제 뒷머리는 됐습니다. 뒷머리는 됐으니까 뒤를 한번 털어버리겠습니다. 머리가 자른 지가 얼마 안 돼서 뭐 많이 자를 건 없었는데 그래도 한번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오늘은 뒷머리만 제가 자르는 걸 좀 알려드렸고요. 어, 다음번에는 이제 옆에를 자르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